문선희님이 정신없다 그러면서 두 개 갖고 나왔잖아요. 화장실 문 열어놨고 나오자마자 그 오나미가 그 옷가게인가? 우리가 그 앞에서 너한테 개기긴 했지. 오세훈 제 옷 거기다 갖다 놨잖아. 근데 누구라고 나를 의심할 건가? 그래? 그럼 걔를 좀 세워주면 되나? 하고 아까 셋이서 제 집 왔죠. 네. 책장 쭉 오세훈이 하루 종일 땡겼지. 세훈이라면서 치킨 보고 갔죠. 열어놓고 이만큼 남았으니까 케이크 다 이만큼 빼. 그래서 누가 뺐죠? 문성민이 저 눌러가지고 순간이동 그냥 뺐죠. 야마피 아까 하얀색 스포츠카 좌측으로 빠졌다가 우측으로 빠졌다 가는 게, 와, 걸렸으면 너 이쁘다고 해서 한 번 더 구경하러 온 거라고 하면서 스쳤다고 그러면 안 되냐? 이세영이 이러죠. 화장실은 안 치웠는데 때가 좀 있다. 문성민이 이러니까 정준이 자 그럼 때 더 한번 찍어. 때 때 왔다 갔다 하자. 때 때 때. 그러갔죠. 그럼 그건 놔둡니까? 문성민 지금 제 집 들어왔죠? 개새끼야? 너는 내 집 온 거 봐주냐? 분해 씨발 새끼야. 그랬더니 신호등에서 남새 막 웃으면서 없이도 그냥 가도 된다고 했으니까 3일 후에 돈 나와. 그렇지만 뭐 없이도 나와도 된다고 하지 않았었냐? 그래서 치킨 양하고 맞춰서 좀 뺀 건데 팔린 건 아닌데 하하하 그냥 우리끼리 약속 지키기로 하고 500 하자. 도경수하고 오세훈이. 아 나도 있는데 라라 쟤 누군지 모르는데 하하하하. 청아가 그러니까 니 대뽀에 니 친구 다 하지마 씨발년아 하고 앉아있었죠. 누가 뺐어 케이? 오자마자 오세훈하고 세븐이. 근데 네가 내 편이야 씨발년아? 왜 뺐어? 내 집 에어서 치킨 봤어. 외지래하고 야식이도 왔다 가고. 어? 너 왜 내 보드 탔어 공이야? 아 그건 상관은 없으니까 사실 이 광고. 너 개인적인 건데 정현이 거 탔잖아. 정현이 거 타고 오면 시켜줄게. 나 타도 되지? 네 편이지? 내 편이지? 나 내 편 아닌데? 개 같은 년아? 미친 또라이냐. 너 같으면 좋겠냐? 내가 너한테 안 물어보고 네 집 가가지고 네 거 갖고 나와서 타고 다니면? 쌍년아?
야, 약속대로 다 뺐는데 왜 그래? 계산대에 이수혁 있죠? 도경수 빵 사고? 부러워서 그런가? 어디서 꼬라봐 이 쌍년아! 횡단보도에서 이수혁이 남색 모자에 다시 와봐. 믿을 수가 없는 게 안 들린가? 우리가 천사인데 수신은 네가 악마고 정현이가 천사야. 개같은 년아. 그거 또 500 얼마 받았어? 나머지 얼마나 무게쳤어 이 쌍년아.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거던데 이 개같은 년아. 이수혁 씨발년아. 왜 이렇게 붕 하면서 니네들도 멋진 척하면서 내 귀걸이에 얼굴 줄이고 눈 세우면서 씨발년아. 갈 때는 야마비가 운전하고 옆에 누가 탔지? 문성민이. 그럼 옆이 누구지? 신호등. 그러면서 신호등인데 서인데 내 귀걸이에 내 모자에 내 옷 입고 아 씨발 쌍년 나한테 들이댈 나 내 머리 끄댕이 잡으려고 그랬죠. 이수혁이 귀신 영혼으로. 너 나 잡았지 쌍년아. 너 나 때리려고 했지 씨발년아. 이수혁 개같은 년아. 너 왜 내 거 입고 나머지 무게치고 지랄이야. 뭐 1, 2년인 줄 알아 이 개같은 년아? 공유 너 왜 내 차 붕 끌고 다녀? 야마삐랑? 귀걸이도 내 거고 다 내 옷인데 거기서 순간이동 도경수랑 한 다음에 너 왜 공사차 내 거 끌어? 김청한테 내가 뺏은 거니까. 나는 정현이가 폭탄은 아니다. 정현이가 강수지였다 하면서 그 두 대를 끌고 간 게 맞거든? 내 육사라? 근데 문성민이 이제 내가 네 편이니까 갖고 가면 안 되냐면서 갖고 갔는데 팔 꺼내면서 양현석 등치 큰 거를 어우 저 씨발년이 우리를 족같이 봐. 너 나한테 들이댔지 씨발년아. 아니 나라는데 씨발 새끼야 이러는 거야. 근데 내가 전화 좀 까. 야 얘들아 준비 좀 해. 우리가 일진이지? 네가 일진이면 내가 빵진이게 씨발년아? 너 내 집 와도 되지? 야 그리고 어떻게 1점씩 가. 하나씩 가야지. 양이고 뭐고 다 떨어졌잖아. 네 돈도 아니잖아? 치킨 닭다리가 양이 빠지긴 했는데 그럼 잔소리가 가는데 뭐 어쨌든 최대한 양을 지키면서 해야지 점수가 오는 거지. 그럼 점수가 오냐 미친년아? 박스 하나 내가 다시 갖다 놨는데 정신은 있다고 하죠. 그럼 누가 갖다 놨어? 본사 이수혁이요. 갖다 버린 건 오세훈이. 앞에 채는 손정현 거? 공유가 끌고 왔어? 우리가 수비해도 되지? 싫다는데 내 차 끌고 다니지 말라 그랬지.
자기 명의로 된 승용차 하나도 없는 공유현이 무슨 가게 매상차 하면서 여기저기 남의 차는 갖다 대고선 잘난 체를 해. 어? 너 그 옷 입겠다고 내 승용차까지 끌고 와서 너 이때 나 배신했지? 했더니 나는 아니? 처음부터 나는 너하고 일하고 나온 게 아니야. 말했지만 씨발년아, 그때 내가 써리원 차렸을 때 어? 뭐 저기가 집이 좋아 보여도 원룸일 때 왜 거기서 꼭 나를 바톤 터치하는 거야? 선미 미친년아. 네가 선미 키워야 된다고 씨발년아 14년 동안 나 못 나오게 하겠다 하면서 개같은 년 거기서 왜 나오는데 주차장이 미친년아. 어? 선미 13년 맞아 시키겠다고 네가 나 못 나오게 했다 거기서 있는 게 맞다고 했지 개같은 년아. 내가 대가리가 없는 것 같아 이 개같은 년아? 네가 여기 안 있게 씨발 새끼야? 어디서 네 전화도 아닌데 내 전화가 더 전화 받는 척이야 씨발년아. 내가 너 믿는다고 생각해? 어디서 씨발년아 떡도 안 되는 게 씨발 새끼야. 아 재수없어 씨발년 야마삐랑 개같은 년. 김으라도 내 차 타고 다니면서 씨발년아 청바지 하나도 지 돈으로 안 사면서 내 옷 입고 돌아다니면서 살 빼면서 왼쪽에 딱 오는데 여자애가 담배 피면 밖으로 딱 던지는 거야. 내가 그럼 공유가 딱 해볼까? 어 씨발년아 난 네 편 아니야 이 개같은 년아. 어 내가 그럼 이 옷 맞지 씨발년아. 내가 왜 어깨가 1이야? 왜 1이야 씨발년아. 그럼 네가 옷 맞춘 데서 네 어깨 진짜 몇 센치야? 101. 근데 어디서 떡을 내 거를 줄이겠다 입고 다니면서 나머지 떼 떼 떼 하고 다녀 이 개같은 년아. 야 센치로 해 이 씨발년아. 비슷하게 안 잡으면 되지 개같은 년아. 씨발년이 내 차에 내 모자에 내 귀걸이에 씨발년 어디서 내 손 잡고서 담배를 밖에다 갖다 던져 씨발년아. 어우 재수없어 씨발년. 와 몸 작게 잡고서는 볼링장 앞에서 저여다 내 옷 입고 씨발년아. 도경석, 오세훈, 이수경, 문성민 누구랑 있었다고요? 문성민 랜드로버 내 차 끌고 내가 이때 그때도 네가 나 데리고 다닌 건 아니라고 그랬지 개같은 년아. 당구장 차렸을 때 볼링장이랑 씨발년아. 어? 개같은 년아. 어? 씨발년아 나 너 돈 못 준댔지 개같은 년아. 벌어 이 개같은 년아. 나가서 이 씨발년아. 개그지 같은 년아. 아 그러면 일단 공장으로 떼면 되나? 여자 누구라고? 본사는 최강창민하고 안 해? 우리 오늘 얘 세워주려고 그거 탄 건데 오남이래. 그럼 3년 전에도 네가 한 거지 문성민 씨양년아.
네가 입고 다니겠다고 하면서 갖다 놓은 내 옷. 야, 근데 우리가 7, 8로만데 오라고 그랬는데 네가 안 왔으니까 이제 우리 더 이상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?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. 그래서 우리가 닫으면 기분 나빠해야 되냐? 하고 서 있는 새끼 세 마리가 누구야? 그 빨간 대가리 이제 문희준 같은 문성민이 찍었어요. 그래, 우린 그래도 돼. 안 그래? 우리가 장사할 건데? 안 그래? 우리가 몸이 10개냐? 장사를 그렇게 많이 하게? 안 그래? 그러니까 네가 계속 잊지 마, 세훈아. 네가 밥을 할 줄 알아. 밥을 잘해. 뭐를 해. 너 오늘 내 옷 입고 있었지, 씨발년아. 발끝부터 기분 나빠. 내 옷 입고 돌아다니지, 개 같은 년아. 네가 오늘 입고 있는 옷도 다 내 옷 개 같은 년아. 어디다 나한테 주먹을 갈고 이 문성민 씨발년아. 걔 나 약속하고 그렇게 나온 거 아닌데. 그러게 내가 못 주게 한 건데 제가 돈이 있으면 사람을 알아봐요. 우리 푸대인데 푸대로 사건을 정리해야 되는데 제가 죽어주면 우리가 돈이 생기는데 제가 안 죽어주면 우리가 돈이 안 생겨요. 그건 돈이 생긴 게 아니라 훔친 거지 미친년아. 네 돈이야? 내가 차 한 대를 못 사. 쟤 때문에. 왜 나 때문이야. 면허증 하나 못 따는지 못된 대가리지 씨발년아. 무식한 네 대가리 때문이지 개같은 년아. 제가 이기니까 내가 그럼 지금은 이겼냐 이 미친년아? 또라이 새끼 씨발년아. 귓구멍도 쥐껏 다니면서 내 거 갖다 뚫어가지고 씨발년아. 재수없어. 꺼져 이 씨발년아.